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첫 사자 토론에서 청약점수, 기후위기 등 전문 용어에 대한 질문을 받고 진땀을 뺐다. 대장동 의혹을 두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날선 공방을 펼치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. 윤 후보는 3일 오후 8시 서울 여의도 KBS 공개홀에서 열린 방송 3사 초청 2022 대선 후보 첫 토론회에서 부동산 주제 토론을 진행하던 도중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에게 청약 점수 만점이 몇 점인지 아느냐? 는 질문을 받았다. 이에 윤 후보가 40점으로 안다고 답하자 안 후보는 곧바로 84점이라고 정정했다. 이어 안 후보는 그중에서 3인 가구가 받을 수 있는 최고 점수는 64점이라며 지난해 서울 지역 청약 커트라인이 어느 정도인지 아느냐? 고 재차 질문했다. 윤 후보가 거의 만점이 다 돼야 하지 않냐고 답하자 안 후보는 62.6점이라며 또다시 오답을 즉각 정정했다. 그러면서 안 후보는 윤 후보는 2030 청년을 위해서 청년 가점 5점을 부여한다고 공약한 것으로 안다며 군필자에게 청약 점수 5점을 더 주더라도 5점을 더 받아서 청약이 안 될 사람이 당첨되는 경우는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. 그래서 사실 청약 가점 5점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지적했다. 윤 후보에 대한 상대 후보들의 질문은 계속됐다. 이 후보는 주도권 토론에서 가장 먼저 윤 후보를 지목하더니 RE100에 대해 어떻게 대응할 거냐? 는 질문을 건넸다. RE100은 재생에너지 100%, Renewable Energy 100%의 약자로 2050년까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의 100%를 태양광, 풍력 등 재생에너지 전력으로 충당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국제 캠페인이다. 윤 후보는 단어가 생소한지 다시 한번 말씀해달라. RE100이 뭐냐? 고 되물었다. 이에 이 후보가 재생에너지 100%라고 설명하자 윤 후보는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다고 주장했다. 그러자 이 후보는 전 세계 유수 기업들이 이미 RE100 채택해서 재생에너지 100%로 생산하지 않으면 제품을 공급받지 않겠다고 한다며 화석연료에 계속 의존했다가 유럽에서 탄소국경 조정제도가 발동되면 어떻게 대응하려고 하느냐고 목소리를 높였다.
윤 후보는 또 유럽연합 EU의 Green Taxonomy, 녹색 분류체계 관련 질문에도 답을 하지 못했다. 이 후보가 EU Taxonomy가 중요한 의제인데 원자력 관련 논란이 있지 않냐. 원전 전문가에 가깝게 원전을 주장하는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? 라고 묻자 윤 후보는 EU 뭔지는 들어본 적 없으니 가르쳐달라고 답했다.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@gmail.com.